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2024년 오늘 10월 21일입니다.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면 11월 달 이재명의 선고가 나오고 이재명이 최후 발악의 날이 닥쳐옵니다. 네. 그런데 국민의힘이 좀 잘해야 될 텐데 이 한동훈이가 경박하게 이를 때 짝이 없습니다. 대통령하고 오늘 면담을 하기로 돼 있으면은 그 내용을 발설을 해서 쐐기를 박는 이런 행동을 하는 건 아주 경박한 소위 지도자의 지도 능력이 리더십에 충만하지 못함을 뜻하는 겁니다. 한동훈이가 오늘 윤석열 대통령을 만난다면은 회동을 하루 앞둔 날 자기가 제시한 김건희 여사 리스크 해법과 관련해서 국민의 요구는 최소치다. 공은 용산에 있다 하고 이렇게 주변에 말을 해가지고 이렇게 펌프를 해서 실어 날리도록 이렇게 간접 유도를 하는 겁니다. 참 못됐습니다. 이런 방법이 말이죠. 국가 원수에 대한 태도, 또 같은 더더욱이 다른 이 적의 적도 아니고 여당 아닙니까? 여당. 여당 대표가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난 세상에 보다 보다 못해 저렇게 경박스러운 사람을 처음 봤습니다. 저런 사람이 무슨 리더십이 있겠습니까? 어떡하다 운이 좋아가지고 됐으니까 뭐 셀카나 찍고 말이야. 막 이 연예인처럼 하고, 아니 선거운동할 때 잠바도 빨간 잠바도 입지 않고 무슨 티셔츠 무슨 뭐 튀튀 튀는 말이죠. 어? 그런 옷 입고 그게 뭡니까? 제발 연예인 스타일 안 했으면 좋겠어요. 연예인 스타일은요, 연예인 잘 보면 알지만 한마디 잘못하면 연예인도 한 군데로 날아가는 법이 있어요. 아니 오늘 보니까 말이야, 아침에 그 신문을 보니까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의 회동을 앞둔 바로 하루 전 어저께 자기가 제시했던 김건희 여사 리스크 해법과 관련해서 국민이 요구하는 최소치다. 그게 공은 용산에 있다 하고 주변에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냐, 김 여사 문제 해소를 요구하는 자기 주장을 윤 대통령이 얼마나 수용할지에 21일 회동에 성패가 달렸다고 선전포고를 한 겁니다. 이런 행동은요, 정말 아주 볼썽사납습니다. 네.
대통령실이 한 대표가 회동에서 김 여사 문제 정리, 명태균 씨 관련 의혹 선제적 대응, 의대 증원 유연화 등을 요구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 다만 대통령실 관계자는 회동은 한 대표 이야기를 윤 대통령이 경청하는 자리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경청을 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윤 대통령이 한 대표 요구사항 일부에 대해서 공감하되 이행과 관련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을 밝힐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한 대표는 이날 공개 일정 없이 측근들하고 윤한 회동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한동훈은 이날 주변에서 김 여사 문제 해법과 관련해 할 말은 이미 다 했다. 또 할 필요 없잖아요. 예, 또 내가 요구한 세 가지는 국민이 요구하는 최소치다. 또 국민 눈높이가 나왔습니다. 네, 예. 이제는 대통령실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다. 이런 얘기 자체를 하는 거 아니에요. 대통령과 면담, 특히 여당 대표 아닙니까? 같은 가족이, 예? 얘기를 하는데 밖에다 대놓고 스피커를 대놓고 확성기를 대놓고, 소리소리 외쳐놓고 하는 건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태도가 참 잘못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한동훈의 이렇게 경박성, 이것이 바로 그의 리더십을 아마 좀 갉아먹는 아마 문제점이 아마 부상이 곧 될 겁니다. 네. 이미 저 국민의힘 지도부 회의에서 김 여사 문제를 위해서 대외활동 중단이라든가 대통령실 인적쇄신, 뭐 의혹 규명 절차 협조를 공개적으로 요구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바로 하루 전날 또 소리 질러요. 국민의 최소치다. 국민의 최소치다 하고 외쳐서 대통령을 압박하고 하는 겁니까? 참 못됐습니다. 아, 정말 못됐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자기들도 알죠. 한 대표 측 인사가 회동 의제는 한 대표가 이미 공개적으로 다 말했으니까 남은 건 그에 대한 윤 대통령이 회동에서 수용할지 말지 뭐 그게 문제인데, 그렇다면은 그렇게 잘 말하면서 잘 알면서 왜 또 한번 질러댑니까? 국민의 최소치다. 그래서 그래, 한동훈 똑똑하다. 아, 한동훈이 왕이다. 왕.
저 정도 리더십 가지고요. 저렇게 까발리는 리더십 가지고 절대로 앞으로 큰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손에 장을 지지겠습니다. 예. 어떻게 저런 경박성을 가지고 그 리더십을 갖다가 키워나갈 수 있겠습니까? 아니, 지난 총선에서 179석을 만들어준 자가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참패를 만들어준 사람이 한동훈 아닙니까? 역사상 없는 참패를 만들어준 거예요, 한동훈이가. 그래놓고 뭐 잘났다고, 어? 자기가 지난날을 보속을 한다는 기분으로 살아야지 무슨 자기가 무슨 영웅이나 된 것처럼 말이야. 어? 대통령을 짓누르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어? 만나기 전날 좀 입 좀 봉하고 있으면 안 돼? 만나기 전날, 오늘 면담 어렵게 이루어졌는데 만나기 전날 이걸 갖다가 그대로 확성기를 대고 소리를 질러야 돼? 내 요구는 국민의 요구의 최소치다 하고 어저께 막 나발을 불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리더십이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이 한동훈은 김 여사 문제 해법과 관련해서 윤 대통령이 이미 공개적으로 했던 수준의 이야기를 다시 한다면 국민이 이해하겠냐? 이렇게 말한 것으로 또 대통령을 꼬집었습니다. 만약이란 걸 넣어가지고. 이게 화법이 아주 안 좋아요. 이 머리를 쓰는 게요. 이게 천재들의 머리인지 모르지만 그래서 천재들은 절대 정치를 하면 안 되고 정치에도 100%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데 있는 겁니다. 에? 아니, 하루 전날 오늘 만나는데 어저께 또 한번 비집어놓고 뒤집어놓고 공개적으로 국민들한테 알라고 자기는 이만큼 최선을 다했다. 어? 그런다고 대통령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경박성 가지고 그런 경박 리더십 가지고 그게 되겠어요? 한동훈은 정치 훈련을 초보부터 다시 해야 돼요. 잘못 배웠어요. 에?
김 여사 문제, 해법 문제와 관련해서 윤 대통령이 이미 공개적으로 했던 수준의 이야기를 다시 한다면 국민이 이해하겠냐? 이렇게 한번 또 질러댑니다. 이자가 대통령을 알기를 뭐로 합니까, 이거? 에? 좀 숙연하게, 조금 경건하게, 좀 에? 점잖게 해서 오늘 회동을 하러 가면 좀 좋습니까, 보기가? 그 전날부터 떠들어대고 나발 불고 말이지. 아이고 참 꼴에 정말. 예, 다른 한 대표 측근 인사는 이번 회동을 통해서 다음 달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위증교사 사건 1심 선고 전까지 김 여사 관련 문제가 반드시 정리돼야 한다. 김 여사 문제 해소 없이는 사실상 국정 돌파구가 뚜렷이 보이지 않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미 어떤 문제점에 대해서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자꾸 강조를 공개적으로 함으로써 대통령을 아주 왜소하게 만들려는 그런 아니꼬운 의도를 자꾸 보이는 게 그게 정상입니까? 이제 좀 입 좀 닫고 자기들끼리 얘기하세요. 오늘 가면 다 알게 될 거 아니냐 이거. 어차피 공개될 것이고 또 대스피커인 한동훈이가 가만히 있겠어요? 입을 조르랑 조르랑 없는 것까지 만들어낼 판인데. 에? 그거 좀 대통령 체면이라든가 대통령 위신이라든가 대통령에 대한 존엄은 최소한 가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없는 자들이 무슨 대통령을 미래의 권력을 원하고 미래 권력을 향합니까? 택도 없는 태도예요. 예. 대통령실은 한 대표 요구에 윤 대통령이 어떤 답을 내놓을지를 지금 고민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실 관계자는 21일 회동은 윤 대통령이 한 대표 의견을 경청하는 자리가 된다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모든 걸 회동 자리에서 바로 결정 내릴 일 아니고 추가적으로 한 대표 측과 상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좀 침착하게 좀 접근을 하십시오. 이 대통령과 면담하는 한동훈의 태도는 좀 침착하고 조금 점잖고 경박하지 않게 또 국가원수와 만나는데 좀 attention을 할 필요 있잖아요. 한동훈이가 국가원수급입니까? 아니잖아요.
소수 여당의 당대표에 불과하다. 어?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만나자니까 만나고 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서 또 밀당도 하고 독대도 하고 말이야. 좋아하는 독대도 둘이 하고 무슨 얘기가 주고받은지는 모르겠지만 그게 여당 대표 할 짓입니까? 이제 좀 다듬어질 때가 됐지 않습니까? 여권 관계자는요, 대통령실도 김 여사 논란, 의정 갈등 장기화 등과 관련한 한 대표의 문제의식에는 일정 정도 공감한다고 하잖아요. 다만 한 대표가 국민 여론을 앞세워가지고 대통령에게 자기식 해법을 전적으로 수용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하는 것은 이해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다. 당연하죠. 지가 뭔데? 야당이 지금 탄핵을 겁박하니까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그걸 지렛대로 해가지고 대통령을 겁박하려는 그런 얄팍한 수준의 정치공학적 머리를 한동훈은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윤 대통령은 한 대표 의견을 경청은 합니다. 민생 경제 안정의 의료 등 4대 개혁 완수를 위해 당정이 뜻을 모아야 한다는 점을 또 강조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죠. 또 그게 성공해야 되고요. 다만 양측이 모든 이번 회동이 한 달가량 진통 끝에 성사된 만큼의 빈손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데 다 공감하고 있어요. 그러니 그것을 자꾸 깨려고 하지 말라고, 기분 나쁘게 만들지 말라고. 국민들이 듣는, 한동훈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동훈에게 박수를 칠 줄 몰라도 한동훈 싫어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거의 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 연예인을 대한민국은 원하지 않습니다. 연예인 스타일을 원하는 게 아니고 정치하는 스타일을 원합니다. 좀 묵직하고 과묵하고 하는 그런 스타일. 유리그릇 깨지듯이 밖에다 대놓고 막 스피커를 하고 말이죠. 그런 태도는 절대로 적절하지 못하다. 어저께 왜 또 가만히 있으면 됐지. 뭘 그걸 갖다가 국민의 눈높이를 또 얘기하면서 거기에 안 되면 안 된다 하고 뭐 엄포를 놓는 겁니까? 뭘 놓는 겁니까?
대통령실 관계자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한 대표와 이견이 좀 있더라도 좋은 결과를 내놓아야 하지 않겠느냐라고들 대통령실에서는 인식하고 있다 이거예요. 이 한동훈이는 뭔가 여기서 자기가 튀려고 튀고 뭔가 해서 뭔가 자기의 미래 권력과 연결시키는 오로지 거기에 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 정말 소중히 다뤄야 될 국가 원수하고 면담에 대한 예의라든가 절차적 이런 정의에 대해서 막 파괴적으로 지 기분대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국민 눈높이로 해라, 뭐 해라. 어? 또 어저께만은 조용할 줄 알았더니 뭐요? 어저께만은 좀 조용할 줄 알았더니 내 요구는 국민 요구의 최소치다. 정말 웃기는 현상입니다. 저런 사람을 보려고 우리가 대한민국 정치를 깔아줬다? 대통령실도 한 대표와 이견이 좀 있더라도 좋은 결과를 내놓으려고 노력할 겁니다. 당연히 노력해야죠. 예. 그렇게 하고 준비를 하고 대통령실이 오히려 침묵 속에서 조용히 하고 있는데 경박스럽게 말이지. 예? 한동훈이가 나서가지고 내 요구 최소치는 이렇다. 그래서 심지어는 말이죠. 윤 대통령하고 면담 이후에 자신이 직접 언론 브리핑을 하는 방안도 고려 중이랍니다. 정말 건방지기는 시건방지기는 정말 시건방지네요. 대변인 놔두고 대변인을 써야지. 어? 윤 대통령과 면담 이후 자신이 직접 국민 눈높이 또 브리핑을 하겠다는 그런 뜻이죠. 참 어줍지 않습니다. 에? 이날 두 사람 만나면은 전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이 배석하기로 했습니다. 회동 분위기에 따라서 중간에 한 대표가 단독 대화를 요청을 하고 윤 대통령이 이를 전격 수용해서 회동 시간이 길어질 가능성도 거론되는데, 예? 이 저 한동훈은 단독으로 만나면 안 돼요. 무슨 말을 또 떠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예, 만나면 안 됩니다. 여권 일각에서는요, 한 대표가 민심 전달을 명분으로 해서 윤 대통령을 과도하게 압박하여 자기 정치를 한다는 비판도 지금 나오고 있다는 엄연한 사실을 인식해야 됩니다.
국민의힘 소속 김태흠 충남지사가 페이스북에다 썼지 않습니까? 그간 한 대표가 독대를 요구하는 그것도 언론을 통해서 하는 것은 자기 정치나 대통령과의 차별화 수단으로 이용하기 위한 아주 불순한 의도로 해석될 수밖에 없다 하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어저께 얘기했죠. 민주당의 의회 폭거라든가 호시탐탐 노리는 탄핵 추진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처절한 고민과 대처가 먼저인데 이걸 지렛대로 해가지고 탄핵 수치가 많은 걸 지렛대로 해가지고 거기에 편승해가지고 대통령을 겁박하려는 그런 야비한 태도는 싹 버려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도 페이스북에다 썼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회동이 두 분의 신뢰를 회복하는 계기가 돼야 한다. 예, 제일 중요한 건 신뢰예요. 믿어야 되죠. 믿음을 주는 행동을 해야 된다. 벌써 어저께부터 믿음을 깨는 행동을 하는 게 한동훈이다 이거예요. 이건 잘못된 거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동할 때 자세를 낮추고 겸허한 태도, 국가 원수를 대하는 당대표의 태도를 갖다가 정의할 것을 강력하게 저는 요구합니다. 윤상현 의원이 말한 대로 회동에서 따가운 민심을 상세하게 전하면서도 당대표로서 당정 신뢰를 쌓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리더십을 발휘해 주길 바란다 이랬는데 한동훈이가 그런 리더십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발휘해 주길 바란다 이렇게 원하는 겁니다. 정말 당대표 이상한 사람 하나 뽑아가지고 그 뭐예요 방법이? 어저께 그냥 내 요구는 국민 요구의 최소치다. 그래서 그걸 공개적으로 얘기해요? 선언해요? 그래서 그걸 들으라, 내 얘기를 들으라, 안 들으면 뭐 해버리겠다? 그거예요? 위협 커뮤니케이션입니까? 뭡니까? 참 이런 태도를 보면서 말이죠. 참 대통령께서 참 속이 불편하실 것 같다. 이런 사람하고 당대표를 어떻게 해서 사람을 키워가지고 당하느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흔히들 나오고 있잖아요. 키워가지고 당한다. 이게 제일 고통스러운 거거든요. 부모가 아이들 다 키워놨더니 망나니다 하고 부모에게 대들고 부모를 갖다가 헐뜯고 부모에게 고통을 주는 그러한 불효 자녀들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김태흠 지사 얘기가 그거예요. 대부분들이 다 그런 얘기입니다. 내일 오늘 하루라도 반성을 하고 대통령과 만날 때는 정한 자세를 가지고 예의 바르고 겸손하며 깊은 대통령에 대한 이해, 마음을 갖고 접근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